안녕하세요, 수국황후님.
음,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음, 반갑습니다.
무속, 그 무속 세계에서 제가 관심이 굉장히 많은데요.
음,
그 중에 제가 가장 궁금한 게 저승 세계인데, 저승 세계에서도 이제 저승사자라는 게 있잖아요.
음, 저승사자 있죠.
실제로 예, 존재하는지 한번 여쭤보려고 왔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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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, 저승사자 하면 우리가 생각할 때, 어, 과연 이 저승사자는 어, 실제로 있는지, 또 우리가 이렇게 어, 말 그대로 죽음을 맞이할 때, 어, 그 죽음을 맞이하는 사람들한테 찾아오는 그 사자가 정말로 존재하는지 아마 굉장히 많이 궁금하실 거예요. 음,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것도 어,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. 어, 왜냐하면, 음, 진짜로 사자가 있는지 없는지 이 부분이 굉장히 많이 궁금하시잖아요. 어, 일반의 사람들은 잘 모르니까 음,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알아봅시다.
네, 정말. 음.
어, 사자 하면은, 어, 사자라고 우리가 해서, 어, 처음에, 어, 세 명이 오느냐. 사자는 무조건, 어, 사람이 죽음을 맞이하면, 사자는 무조건 세 분이, 어, 등장을 하십니다. 물론 사자는, 어, 조상으로도 둔갑을 하고, 또는 내가 가까운 친척이나 아니면 친구들, 지인들의 얼굴을, 어, 이렇게 변해가지고 그렇게 들어오셔. 그런데 왜 그러느냐? 사자를 보게 되면은 사람들이 도망을 가게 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다가올 때는 가족들의 모습이나 아니면 돌아가신 어, 조상들의 모습을 하고 나타납니다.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그 사자하고 대화도 할 수가 있고, 그래서 꿈에서 우리가 저승사자도 봤다고 하고, 어, 말 그대로 죽음을 맞이했다가 다시 이렇게 어, 다시 깨어나신 분들 병원에서 어, 이런 분들이 어, 나는 저승사자를 봤어. 아니면 나는 뭐 돌아가신 어, 우리 엄마를 봤어. 아빠를 봤어. 어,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거죠.
그렇다면은 그 저승사자를 봤을 때 도망가거나 피하거나 할 수도 있나요?
음, 사자를 보면, 어, 사실적으로 피할 수도 있어요. 피할 수도 있는데, 두 분이 등장을 하면 피할 수가 있는데, 어, 예를 들어서, 어, 세 분이 등장을 했어. 세 분이 등장을 하면은, 어, 피하기가 힘들다고 보시면 돼. 왜냐면, 이미 벌써 이 사람은 갈 명이야. 갈 명인데, 어, 사자가 와서, 어, 두, 두 분까지는 봐줘. 어, 우리가 삼세번이라고 그러지. 죽을 고비도 삼세번을 넘긴다. 음, 모든 게 삼, 삼이라는 숫자를 우리, 어, 이, 이 대한민국은 그것을 굉장히 중시합니다. 그래서, 어, 세 번째 이제 사자가 와. 두 번까지 피하면. 그러면 세 번째 사자가 와서는, 어, 말 그대로 이제 끌고 가는 거야, 이제. 어, 너는 이제 가야 되겠다. 음, 너는 이제 여기에선 안 돼. 현세에선 안 되니까 이제 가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면 이제 강제 집행으로다가 끌고 가죠, 이제. 세 번째.
그렇다면은 만약에 이제 저승사자들이 찾아왔을 때 그 명단을 들고 찾아오잖아요, 보통.
음, 음, 음. 음, 음, 음. 명단 들고 찾아오지.
그런데 네, 그런데 왜 그 어떻게 제 얼굴을 알고서 이렇게 찾아오는 건지, 어떻게 알고 오는 건지 좀 그게 궁금하고요.
음, 음,
또 만약에 피하거나 살 수 있으면은 이제 그 무당분들께서 이제 해주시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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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거는 어떻게 어떤 방식을 아, 죄송합니다.
음. 그게 그게 보면 음 아니야, 죄송할 필요는 없고 그게 보면은 가장 궁금할 수도 있고 음 왜냐면 어 사자가 등장을 하면 얼굴을 보고 찾아오는 거는 아니거든. 얼굴을 어떻게 알겠어? 그 수많은 그 어, 사람들을 뭐 사자가 뭐 사진을 들고 오는 것도 아니고 어 이름 석자 들고 오는데 어 그렇지만 이제 마지막 강제 집행을 하는 사자는 얼굴을 알아봐.
만약에 제 얼굴을 알고 찾아오는 거라면 그러면은 제가 어떻게 숨거나 뭐 이렇게 빼도 박도 못하는 건가요?
음, 음,
그러면은 구슬 구슬해도 소용이 없는 건가요?
음. 아, 우리가 이제 말 그대로 죽을 명이 오면 사실성으로 우리가 해주는 역할은 고비를 넘겨주는 거야. 우리가 뭐 진짜로 우리도 죽는데 무당도 죽잖아. 어, 무당도 죽는데 우리가 어떻게 진짜 말 그대로 죽어가는 사람을 어떻게 살리겠어. 음, 그거는 아니고 죽을 고비가 다가오면 어, 사자가 두 번이 찾아오잖아요. 세 번째 사자는 어쩔 수가 없지만 어, 이렇게 두 번의 고비가 올 때 우리가 그 고비를 먼저 아는 거야. 왜? 우리는 어, 신을 모시는 제자들이고 어, 무당이기 때문에 미래를 본단 말이야. 그럼 그 사람이 어느 시점에 안 좋다. 어, 이 사람은 이 고비를 넘어가면 살 수가 있는데, 어, 이런 게 있잖아. 어, 그러니까 이제 그 고비를 넘겨주는 거지. 우리가 실질적으로 보면.
아, 사실은 저희 외삼촌께서 지금 조금 위험하신데, 좀 위독하신데, 구슬하면은 그러면은 이제 그래도 소용이 없는 것인지, 살 수가 없는 것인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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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뭐 구술해서 소용이 없는 게 아니라 그 분이 아까도 내가 말했다시피 고비가 온 거면 얼마든지 구술해서도 그 분이 살 수가 있어. 그런데 명이 다 했다고 그러지. 갈 명이 돼서 진짜로 가야 된다면 어 그때는 우리가 방법이 없어. 왜냐면 우리도 부르면 우리도 가야 되는데 어 그래서 이 굿이라는 것은 정말로 그 사람이 미래를 봤을 때, 아, 요것만 해주면 되겠다. 요 고비만 넘어가면 되겠다. 어, 그럼 그 고비를 넘겨주는 거거든. 그래서 삼촌의 말, 말 그대로 그 삼촌, 외삼촌의 명이 정말로, 어, 그렇게 지금 갈 명이 아니야. 사실적으로. 어, 그러면 그때는 이제 뭐 굿을 하던 기도를 하던 뭐를 하던, 음, 살 수가 있는 거지.
자, 그렇다면 제가 마지막으로 이제 질문 드리려고 하는데요.
음,
정말로 정말로 사람이 죽을 때 저승사자가 정말로 찾아오는지 전 그게 궁금합니다.
음, 음. 음, 사자는 찾아오지. 사자는 찾아와. 사자는 찾아오고, 사자가 찾아올 때 아까도 말했다시피 두 번째 사자, 어, 거기까지만 피할 수 있는 거고, 세 번째 사자는 절대로 피할 수가 없습니다.
어, 왜냐면, 음, 아, 내가 말이 꼬여. <laughs> 나도, 나도 막 이 사자를 내가, 어, 봤다고 해도 미친년이고, 안 봤다고 하면 거짓말이고, 어쨌든 간에 자세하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것은, 어, 나 또한 이 사자를 봤기 때문에, 그래서 이렇게 알려줄 수가 있는 거고, 사자는 무조건, 어, 다가올 때 정말로 어지러워. 일어날 수가 없어. 사자가 오면 앞이 안 보여. 그렇기 때문에 내 몸이 그냥 말 그대로 다 가위가 눌리는 세 배의 느낌을 가진다고 보시면 돼.
추가 질문 하나만 더 해도 될까요?
그만 물어봐. 아까 마지막이라고 했는데 또 물어봐.
아, 죄송합니다. 정말 궁금한 게 있어서요.
음,
그 어릴 때 봤던 프로그램 중에 뭐 토요미스테리 극장이나 이런 거 있잖아요.
음, 음, 음,
거기에 나오는 저승사자들은 보통 이제 새까만 도포 같은 거 있잖아요.
음, 음, <laughs> 음,
갓을 쓰고 새까만 아이라인을 그려서 이렇게 막 오는데 정말로 그렇게 도포를 입고 오시는지 아니면은 드라마 도깨비에 나오는 저승사자들처럼 멋있게 이제 정장을 입고 오시는지 좀 그게 너무 궁금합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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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, 그래, 그 부분이 궁금할 수도 있지. 어, 사자는, 어, 사자도 패션이 있어. 패션이 있는데, 막, 그, 신과 함께처럼 막 그렇게 패셔너블하게 그렇게 입고 나오지는 않고, 어, 사자 나름대로의 옷 스타일이 있어. 그 옷 스타일을 내가 이제 한번 얘기해 줄게. 음, 잘 들어봐. 어, 사자. 어, 사자를 보게 되면, 어, 진짜 옷이 막 패셔너블하고 막 신과함께 나오는 것처럼 막 진짜 잘생긴 사자가 나오고 막, 이- 음, 그러진 않아. 물론 그렇다고 해서 못생긴 사자만 나오는 것도 아니고. 근데 사자라는 이 자체가 어, 실제로 보면 정말로 어, 소름 끼치고 정말로 무서워. 무섭고, 그리고 이렇게 자기 할 일을 다 하고 뒤돌아서서 갈 때는 진짜 막 검은 도포가 어, 진짜 길어. 어, 긴 도포를 쫙 펼치고 앞에 그 강제 집행하는 사자가 어, 사람을 데리고 가. 그리고 그 뒤에 두 명이 이제 따라서 이렇게 가는데 그 뒤를 한 번씩 이렇게 돌아본단 말이야. 뒤를 싹 돌아볼 때는 아 진짜 소름 끼치고 어, 진짜 무서워. 진짜 말로 어, 형용할 수 없을 정도로 얼굴은 정말 창백하고 눈은 초점이 없어. 눈은 초점도 없고 어, 진짜 무섭다라는 생각. 어 무섭다라는 생각. 이 꿈을 꾸고 나면 이 사자를 보면 아, 삼 일이 지날 수가 없어.
그렇다면은 그 저희가 이제 기존에 알고 있던 저승사자와 진짜 저승사자의 차이점이 있나요?
아, 뭐가 그렇게 자꾸 궁금해. 하나씩 하나씩 저 자꾸 질문이 늘어가. 그냥 빨리빨리 끝내지.
어, 다른 게 아니고 사자는 우리가 생각하는 이 사자는 어, 뭐 다양하잖아. 뭐 도깨비에도 나왔고 뭐 전설의 고향에도 나왔었고 어, 아까 말했다시피 여러 패러디가 나왔지만 진짜 사자는 정말 사람을 데려가는 사람이야. 내 가족을 데려가고 어, 내 친척을 데려갈 수 있고 또 음, 나를 데려갈 수 있는 그런 사자기 때문에 어, 우리가 생각하는 사자는 진짜 어, 피해갈 수도 있고 진짜 막 싸울 수도 있고 이런 사자라면 진짜 오는 사자는 나를 데려갈 수도 있다라는 거. 이거 굉장히
바쁘신 와중에 그 질문에, 대- 질문에 대해서 이제 답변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.
음,
혹시 다음에도 제가 궁금한 거에 대해서 여쭤봐도 될까요?
음. 음, 다음에는 한번 이제 이 사자에 대해서 얘기를 했으니까 다음에는 한번 이제 진짜 어, 사자 후, 어, 말 그대로 사후 세계 그리고 이제 정말 사자 지, 지옥이라는 이 곳에서 어, 진짜로 벌전, 어, 어, 내 제업을 어떻게 닦을 수 있는지 그 업이 있는지 어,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자고. 오늘은 이만.
수고하셨습니다.